와! 오늘 완전 윈디데이네요.
윈디데이예요.
네, 일단 오마이걸 인사드릴게요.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니 저희가 이렇게 남원에 왔는데 저희 플랜카드를 들어주신 많은 분들 덕분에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아,
이 마이크에도 지금 바람 소리가 엄청 세게 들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안 추우세요? 괜찮으세요? 아, 진짜 여러분들의 열기가 지금 여기 무대 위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 다음 노래를 또 들려드려야 좋을 텐데요. 다음 노래가 또 어떻게 되죠?
어떤 노래인가요, 유아 씨?
다음 노래는 여러분들이 후렴구 부분을 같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뭘까요?
뭘까요?
어, 나온 것 같아요, 정답.
어?
던던댄스, 던던댄스, 던던댄스. 이 부분을 다 같이 해주시면 되는데요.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진짜 준비됐어요? 후, 그럼 저희도 한번 준비돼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가장 기쁘게 부르겠습니다. 던던 댄스 노래 준비해주세요.
와! 여러분! 여러분들 던던댄스 떼창 소리가 진짜 저희 콘서트를 지금 방불케 하네요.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이렇게 남원에 또 오니까 사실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고 같이 부르고 싶은 노래가 한 곡 있는데 네. 다음 곡 아린 씨가 한번 설명해볼까요?
네, 어, 저희의 다음 곡은요. 어, 이번에도 따라 부르기 쉬운 돌핀이라는 노래입니다.
와. 네, 오늘 아린이가 남원 온다고 이렇게 양갈래까지 하고 이렇게 귀엽게 왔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좋아요!
네, 그럼 저희가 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돌핀 부를 건데요. 돌핀의 포인트 안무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뭘까요?
어, 앞에서 이미 추고 계세요.
어디, 어디, 어디요?
자, 보여주세요. 이쪽 하나, 둘, 셋,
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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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른쪽! 따, 따, 따.
와!
준비된 사람이요.
이미 준비됐어. 끝나 여기 와야 돼요.
놀 줄 아는 전부. 놀 줄 아는 남원 분들과 돌핀 갑니다.
갑시다. 가보자고요.
우와, 여러분!
뭐야, 뭐야, 너무 잘 놀잖아, 여기.
너무 잘 노신다.
너무 기쁘잖아.
아니, 진짜 돌핀이 안 끝나는 줄 알았어요. 돌핀이 따따따따 계속 이어질 것만 같은 느낌이었어요.
진짜 대박.
아, 다 같이 부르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저희 오마이걸이 살짝 설레는 마음과 두근거리는 마음을 담아 음, 여러분들 혹시 살짝 설렜어라는 곡 아세요? 아, 사실 저희의 마음을 대변하기엔 저희가 너무 완전 설레버렸지만 저희가 살짝 설렜어라는 곡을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릴 건데요.
네.
여러분, <laughs> 또 저희가 볼 수 있는 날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아, 이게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왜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
여러분,
마지막이니까 에너지 다 쏟아 부으셔야 돼요. 알겠죠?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살짝 설렜어 들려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청국장.
마지막인 것처럼 소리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